뭐야? 쿠키런 킹덤 지금 방금 이 영상이 올라왔거든요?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 팀장 아몬드맛 쿠키입니다? 이렇다면 아몬드맛 쿠키가 출시를 한다는 거죠? 중년 간지 쿠키 꼭 뽑아야겠는데? 영상을 봅시다. 오, 분위기 뭐야? 사슬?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 팀장 아몬드맛 쿠키입니다.
아몬드맛 쿠키! 성우분을 찾아보니까요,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의 올마이트를 하셨다고 하네요. 우와. 이어서 볼게요. 마법사고?
마법 사고라고요? 음, 사건 장소는 어딥니까?
체리? 우와!
폭탄 던지기 놀이.
뭐야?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마법 도시는 사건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 마법 사건은 신속한 처리가 중요합니다.
한 입만 먹어봐.
<laughs> 뭐야?
하지 말라고.
또 호출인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로 간지다. 현장 도착했다고 하네요. 아몬드맛 쿠키의 능력은
현장 도착했습니다. 금방 끝내겠습니다.
사슬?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사슬? 뭐지?
현장 정리됐습니다. 제 아몬드 수갑을 풀 수 있는 쿠키는 없습니다.
와, 뭐야?
거칠게 놀아볼까?
거기서! 쿠키런 킹덤.
와, <laughs> 쿠키런 킹덤 뭐냐고! 능력을 보니까 사슬 수갑이 나오면서 뭔가 땡기는 것 같아요.
금방 끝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능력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
어때 보이나 여러분? 능력 어때 보여요?
현장 정리됐습니다. 제 아몬드 수갑을 풀 수 있는 쿠키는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거칠게 놀아볼까?
과연 아몬드랑
거기서! 쿠키런 킹덤.
호밀맛 쿠키랑 어떤 관계일까? 아몬드맛 쿠키가 나오면 바로 여러분 뽑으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좋아요 버튼 구독 고마워요. 희바이.